어, 잠깐만, 까먹었어. 아, 조이공 대학생활.
응. 자, 가보겠습니다. 큐!
조이공 대학생활 꿀팁 대방출! 안녕하세요. 조이공 쇼터뷰의 진희쌤입니다. 벚꽃이 만개한 조이공 캠퍼스에서 오늘의 쇼터뷰 바로 시작해보시죠. 어, 여기 학생 있는데 한번 인터뷰 가능한지 물어볼게요. 어, 학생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혹시 인터뷰 잠깐 가능할까요?
아, 네, 가능합니다.
아, 네.
아, <laughs> 네, 저는 프랜차이즈 창업 경영과 백창우라고 하고요. 이 학년, 이 학년 재학 중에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학생 여기서 혹시 어, 뭐 하고 있었어요?
아, 저 창업 동아리 지원하는, 지원하러 가는 길이었어요.
아, 일반 동아리랑 전공 동아리는 들어봤는데 선생님 창업 동아리는 또 처음 들어보거든요. 혹시 어떤 거예요?
네네네. 어, 이제 창업 동아리는 창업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이 모여서 이제 동아리 활동을 하는 건데, 저는 작년에 창업 동아리 활동으로 이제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상도 같이 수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같이 지원을 하러 가는 길이었어요.
어, 그 부총리 상 이런 거면 좀 엄청 좋은 상 아닌가요?
네, 좋은 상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어, 그러면 올해는 또 창업 동아리 활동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선생님도 너무 궁금한데요. 혹시 학생 지원서 냈는데 선생님도 한번 같이 가볼 수 있을까요?
아, 네, 그럼요.
함께 가보시죠.
가보시죠.
그다음에 아, 선생님 잘 추네 학생.
네, 들어오세요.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학생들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요?
저희 창업 동아리 신청하려고 선생님이랑 상담받러 왔었어요.
아,
저는 작년에 다른 프로그램을 참여했었는데 이번에 창업 동아리에 관심이 있어서 상담받으러 왔습니다.
아, 선생님 올해 창업 동아리 신청한다는 애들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정말요?
대박인가 봐요. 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창업 동아리가 정말 재밌고 알찬 혜택이 너무 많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여기는 어디인가요?
여기는 사호관 삼 층에 위치하고 있는 창업지원센터 메이커 스페이스실입니다. 메이커 스페이스실은 학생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시제품, 시제품화할 수 있는 어, 작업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그럼 조이공 학생들에게 창업지원센터의 뭐 자랑거리, 혜택, 장점 이렇게 세 가지 키워드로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첫 번째,
창업 동아리 모집, 창업 지원 프로그램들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수상 경력 따는 당산!
지금 창업 동아리 모집 중이라고 들었는데요. 첫 번째 키워드부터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현재 이천이십사 학년도 우리 대학의 창업 문화를 이끌어갈 창업 동아리를 모집 중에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학과 단위로 같은 학과 친구들끼리 어, 창업 동아리를 구성해서 신청할 수 있고요.
음.
두 번째는 어, 창업에 대한 목적만 같다면 학과 구분 없이 신청할 수 있는 융합 동아리가 있습니다.
어, 선생님, 두 번째 키워드 창업 동아리에는 그 외 다양한 프로그램도 많다고 들었는데요.
특강, 캠프, 창업 경진대회 등을 운영하고 있고요. 학생들의 반짝이고 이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의 어, 성과를 확산시켜주기 위해 정부에서 지원하고 있는 창업 프로그램들과 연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대외 활동은 물론 수상 경력까지 쌓을 수 있다는 세 번째 키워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대회에 참가한 학생들 대부분 필요한 수상 경력을 쌓아갈 수 있습니다.
음.
작년에 참여했던 대부분의 학생들도 대상부터 장려상까지 어, 다양한 분야의 수상 경력을 쌓아갔습니다.
음.
상금은 당연한 옵션입니다.
어, 상금까지 받을 수 있는 아, 좋은 아, 혜택이 많은 프로그램이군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조이공 학생들에게 꼭 전달하고 싶으신 한마디 있으실까요?
어, 창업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말고 당장 상담 받으러 오세요. 선생님이 상 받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작년에 프로그램 참여해서 입상해서 너무 좋았고 올해도 꼭 프로그램 참여해서 입상한 다음에 대기업 꼭 가겠습니다. 화이팅!
창업 동아리 어렵게만 생각하지 마. 너도 지금 당장 상담받으면 나처럼 할 수 있어. 화이팅!
오늘의 조이공 숏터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I go crazy for you. 'Cause you're the one that I like, I can't deny. Every night you're on my mind. So if I call you tonight, will you pick up and give me your time? Miss you every night, miss you all the time. No, I don't even know where to start. 'Cause you're the one that I like, I can't deny. Every